이거 닫고 K 눌러봐. 그래서 캐릭터 카메라 고정으로 바꿔. 동영상 건너뛰기 설정 다 체크. 그거. 처음 보는 영상은 나오는데 봤던 거 계속 나오지 않게 해주는 설정이고, 캐릭터 그 상단에 오른쪽 캐릭터 들어가서 아래 전투 효과 설정에서 파티랑 기타 플레이어의 간략 표시, 그거 스킬 이펙트 필요한 것만 보이게 해주는 거야. 나 빼고 내 거는 잘 보이는데. 왼쪽에 아이템 설정, 소지품 표시 방식을 모두 펼치기, 그리고 집사 소지품 표시 방식 펼치기. 나는 장비 입수 시에 장비함에 넣기 설정을 빼긴 하거든? 그냥 인벤토리에 들어오게. 나중에 장비함 꽉 차가지고 옷이 안 갈아입혀져가지고 인벤토리에 들어가게 한단 말이야? 이건 뭐 나중에 또 취향껏 하면 될 것 같고. 사용자 인터페이스 들어가가지고 추천 임무, 로그인 시 자동 표시 빼고, 공식 가이드 둘 다 빼고, HUD로 들어가서 위에 맨 아래로 내려가가지고 대상 HP 백분율 표시 적용 한번 눌러주고, 그 위에 살짝 보면은 시계 표시 방식이 있거든. 그거 에오르지아 시간이랑 서버 시간 둘 다 하고 적용하면은 오른쪽 상단에 시간이 추가됐는데, ET가 여기 이 게임 세상의 시간이고 LT가 현실 시간, ST는 서버 시간. 이름 표시 설정 들어가서 자신을 눌러. 자신. 그러면은 자기 그 닉네임 보이는 색깔을 바꿀 수 있단 말이야. 다른 사람이랑 좀 분리할 수 있게 대충 눈에 띄는 색깔 아무거나 하면 돼. 내 버디랑 내 소환수 색도 바꾸고 싶으면은 바꾸고, 자기 거를 알아볼 수 있으니까. 단축바 설정, 빈칸 투명화 체크하고, 세트 번호 표시랑 세트 전환 버튼 체크 풀고, 그리고 내려가서 대화창 설정, 비속어 필터부터 비행시 고도 상한 알림 표시까지 체크를 다 풀어.